위생과 편리함을 동시에 응가맨. 이제 화장실 걱정 끝. 캠핑에 꼭 필요한 스마트 선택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아모란나 휴대용 소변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긴급 상황에서 진짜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차량에 비치하려고 했지. 응고제 기능 덕분에 소변을 고체로 만들어서 흘러내림 걱정 없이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어. 무게도 가볍고 휴대성 최고라서 캠핑이나 여행 시에 편리해. 사용 후 간편하게 버리면 되니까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하고 가격은 조금 나가지만 그 가치는 충분하더라고. 이젠 차 안에서도 걱정 없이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온리빙에서 휴대용 긴급 화장실 세트를 발견하고 바로 장만해봤음. 구성이 쏠쏠하더라고. 쉬포켓은 소변용, 응포켓은 대변용으로 각각 사이즈가 딱 맞고 사용 후 밀봉도 잘 돼서 냄새 걱정이 전혀 없어. 특히 응포켓의 흡수력은 진짜 놀라워. 급할 때 캠핑이나 차 안에서 사용하기 완전 좋겠더라고. 가방에 하나, 차에 하나 두면 남동생도 안심하고 다닐 수 있겠지? 같은 고민 있는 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 필수템, 바로 응가맨 포타포티 용변 분해제를 가져와 봤음. 이 제품 캠핑카에서도 쓸 수 있는 똥약이라니. 액상보다 용변 분해력이 좋고 냄새도 잘 잡아줘서 캠핑의 불편함을 한방에 해결해준다고. 친환경이라서 더 믿음이 가고 캔으로 되어 있어 수분도 들어가지 않아서 보관도 쉽더라고. 주문하자마자 빠른 배송으로 잘 왔고 이제는 캠핑장에서도 걱정 없겠어. 정말 편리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